우리 준서 댄스! 우리 준서 댄스! 아, 곧 뒤집게 생겼어요. 와, 활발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우와, 우리 준서 금방 옆으로 뒤집을 것 같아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준서 양말도 신었어요. 와, 귀여운 우리 아들 잘 놀고 있어요. 옆에 있는 촉점책 보려고 뒤집을 듯 말 듯. 아이고, 이쁘다. 와, 준서, 준서야. 준서 아빠 잘 지내고 있어요. 준서는 잘 지내고 있어요. 아빠도 화이팅! 화이팅!